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재규어 XJ 차량입니다. 2009년식 차량으로 현재 10만 7천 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dark blue 색상의 포트폴리오 모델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블루 색상의 시트와 인테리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오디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0만 7,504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와 테이블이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DVD 플레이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